럭셔리 드라이빙, 신차 구매를 위한 대혁명, 카카오토, 카카오토.
안녕하세요. 28년 경력의 자동차 판매왕 출신의 이 카카오토의 총괄대표 허프로입니다. 이 BMW가 드디어 안 되겠나 보죠. 이 S클래스에 너무 밀리다 보니까 이번에 BMW 이 풀체인지 모델이 굉장히 많은 신경을 썼습니다. 그러나 우리 시청자분들은 그냥 신경을 썼다, 뭐가 바뀌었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상세히 아실 수가 없을 겁니다. 앞전에도 7시리즈 풀체인지 모델에 대해서 영상을 촬영할 때 저한테 단독으로 30분을 촬영할 수 있는 그런 아주 귀한 시간을 주셨습니다. 자, 먼저 이 BMW 이 7 시리즈를 보면 이 정면부는 좀 더 강력해지고 좀 더 두꺼워졌습니다. 그러니까 S클래스 같은 경우는 제트기 같이 날렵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BMW 7 시리즈 풀체인지는 이 탱크 같이 더 두꺼워졌다. 그러니까 자기만의 그 아이덴티티를 정확히 가져가고 있습니다. BMW는 이 매 세대마다 이 혁신과 진화를 거듭하며 이 진정한 럭셔리에 대한 미래 이 방향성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뭐 1세대 연도 쭉 나오고 있죠. 요거는 이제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7 시리즈는 럭셔리 클래스만의 이 차별화된 아주 디자인을 공격적으로 했습니다. 허프로 팁을 쭉 읽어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전 라인업이 롱 휠베이스 적용으로 long wheelbase가 커지면 안에 그 그린 존이 더 커집니다. 지금 보시면 전세대 롱 휠베이스 대비해서 플러스 130mm, 전폭은 50mm, 전고는 65mm, 휠 베이스는 5mm가 더 커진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BMW만이 자랑하는 겁니다. 바로 이 Iconic Glow라는 겁니다. Iconic Glow는 지금 BMW의 X6라든지 X5에 적용이 되고 있어요. 이 Iconic Glow는 이 라제타 그릴이 불이 들어오는데 야간에 봤을 때 아주 이 럭셔리함을 한층 더 강조를 합니다. 자, 그리고 M 스포츠 패키지입니다. 범퍼라든지 디퓨저 이런 부분을 그러니까 벤츠로 따지면 400D AMG 라인, 500S AMG 라인을 떠올리면 가장 쉽습니다. 그리고 이 대형차답지 않게 이 BMW는 individual 이 투톤 이 페인트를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벤츠 같은 경우는 현재 이 마이바흐만이 이 투톤으로 되지 않습니까? 하지만 풀체인지 7 시리즈는 이 투톤이 많이 나갈 것 같습니다. 근데 투톤을 옵션으로 넣지 마시고 이 나와서 그냥 wrapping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쌉니다. 자, 그리고 이 실내입니다. Ambient light가 쉽게 얘기하면 스와로브스키 아시죠? 이 보석. 이 보석처럼 이 반짝반짝입니다. 제가 왜냐면 실제 차를 타봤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전 모델 adaptive 투축 에어 서스펜션. 쉽게 얘기하면 내가 이제는 S클래스보다 승차감을 더 좋게 갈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아무래도 승차감은 이 벤츠는 아직 못 따라갈 것 같습니다. Integral Active Steering인데 저는 솔직히 생각할 때 이 벤츠 같은 경우가 핸들은 훨씬 더 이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iX 이제 60 이 기본 모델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BMW가 눈여겨볼 게 뭐냐면 바로 이 뒷좌석. 야, 이 뒷좌석에 이 TV가 이게 쫙 내려옵니다. 지금 보이시죠? TV 내려오는 거. 근데 사실상 제가 이거 봤는데 TV가 너무 가깝게 있다 보니까 눈에 좀 피로도가 좀 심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왼쪽에 손잡이 armrest 쪽에 이 핸드폰처럼 돼 있어요. 그걸 이제 만져서 스크린이 앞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그런 형식이 됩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제 아까 그 디스플레이 말씀드린 거 있죠? 이 길게 쭉 뻗은 거. 이게 커브드 디스플레이라고 하는데 요거는 굉장히 좀 획기적입니다. 원래 이거는 이 벤츠에서 먼저 시작을 했습니다. 벤츠는 그냥 길게 일자로 돼 있지만 이 BMW 7 시리즈 같은 건 곡면 쪽으로 해서 이렇게 휘어 있습니다. 휘어 있어. 그러니까 시인성이 훨씬 더 좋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요것은 이 커브드 디스플레이하고 그러니까 12.3인치, 그 다음에 14.9인치, 그리고 뒷좌석 TV는 뭐 31.3인치, 뭐 이렇게 굉장히 큽니다. 뒷좌석은 이 퍼스트 클래스급 뒷좌석의 승차감인데 제가 사실 솔직히 말씀드려서 뒷좌석에 승차를 해봤습니다. 근데 조금 이 의자 포지션이 조금 높은 것 같아요. 뒷좌석 의자에 TV가 달리지 않고 위에 있다 보니까 약간 좀 휑한 느낌도 없지 않아 듭니다. 바로 이것이 세계 최초로 선보이는 BMW의 CRT 이 스크린이 되겠습니다. 이 스크린은 정말 어마무시한데 참 요게 조금 눈이 조금 피곤하지 않을까. 요게 31.3인치입니다. 이 파노라마 디스플레이하고 바우앤 윌킨스 이 서라운드 시스템까지 같이 겹쳐 있기 때문에 이 영상이 나오면 그 음질도 상당히 풍부하다는 얘기가 됩니다. 쉽게 얘기하면 차 안의 영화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BMW 뒷좌석에 앉아서 이 아바타를 보시면 굉장할 것 같습니다. 자, BMW의 시어터 이 스크린 뒷좌석입니다.
그리고 요 도어 터치 스크린이라 해서 중간 팔걸이 armrest에 아이패드 같은 터치 패널이 있는 것이 아니고 왼쪽 오른쪽 손잡이에 달려 있습니다. 핸드폰이 꼭 하나 껴있는 것 같더라고요. 요것을 이제 주로 작동을 하는데 요 작동 시스템은 조금 배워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우앤 웰킨스 이 다이아몬드 서라운드 시스템인데 여기서 눈여겨볼 게 뭐냐면 이 벤츠 같은 경우가 뭐 부메스터 이런 경우가 이 불이 들어와 있지 않습니까? 역시 이 불이 은은하게 들어와 있는 게 한층 더 나는 럭셔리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획기적으로 이제 향상된 드라이빙 어시스트 시스템하고 이 5G 이 테크놀로지입니다. 제가 지금 시승은 해보지는 않았습니다. 차가 나오는 즉시 제가 시승을 해보고 반자율 주행이라든지 이런 시스템 서스펜션에 대해서 제가 타본 다음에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7 시리즈는 아무래도 이번에 이제 풀 체인지가 되면서 여러 가지의 이 최첨단 기술이 이 장착이 돼 있습니다. 장착이 돼 있는데 이런 장착은 이미 S클래스에도 이 장착이 돼 있습니다. 뭐냐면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이라든지 헤드업 디스플레이라든지 이런 것은 다 이 장착이 돼 있습니다. 자, 오토매틱 도어입니다. 이 도어는 이 G90처럼 이 스위치를 누름으로써 이 문이 자동으로 열리고 닫히고 하는데, 사실 저는 성격이 급해서 그런지 오토매틱 도어가 저하고는 안 맞더라고요. 그냥 빨리 열고 빨리 닫아야 되는데 언제 열릴 때까지 기다리고 언제 닫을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지 요것은 참 쓸데없는 옵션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요거는 바로 BMW 이제 앱입니다. 이 핸드폰으로 어플을 통해서 모든 것을 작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엔 전기차입니다. 이 전기차는 순수 전기차입니다. 순수 전기차인데 이제 뭐 2세대로 넘어가고 있는데 아직은 사실상 저는 전기차 살 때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내연기관은 앞으로도 쭉 10년 이상 갑니다. 자, BMW 이제 순수 전기차인데 aerodynamic, 그러니까 공기 저항을 댈 수 있으면 많이 줄였다, 뭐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충전 속도하고 이 충전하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생산 과정에서 뭐 재순환 이런 뭐 플라스틱을 좀 많이 썼다 이런 거고, 이제 전동화 유닛 생산 뭐 이런 거 조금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차가 이제 출고되는 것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2022년 12월에 내연기관 740i, 740i의 S드라이브입니다. S드라이브란 뭐냐면 그러니까 이륜구동입니다. 후륜을 얘기를 하죠. Twin turbo power 6기통, 그리고 마력은 381마력에 이 토크는 55토크입니다. 그리고 740D xDrive가 나오고 내년 2분기에는 750e xDrive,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입니다.
그리고 23년 3분기에는 이제 순수 전기차가 나올 것이다. 순수 전기차 xDrive 60 같은 경우는 이 최대 출력이 544마력, 최대 토크가 75입니다. 1회 충전하면 438km를 운행하게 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건 740i S 드라이브하고 그 다음에 i7 전기차죠. 60하고 그 다음에 i7 60 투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가격은 요 밑에 나와 있죠. 다 2억대가 넘어갑니다. 전기차는요. 자, 740i S 드라이브하고 그 다음에 i7 X 드라이브입니다. 뭐 역시 마찬가지로 BMW는 뭐 디젤도 현재 이 48V mild hybrid가 다 적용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출력 마력 쭉 나와 있고 연비가 이제 10.7km인데 제가 봐서는 이제 고속도로 올리게 되면 한 14, 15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지금 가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740i Design Pure Excellent하고 그 다음에 M 패키지 1억 7,300만 원, 1억 7,630만 원, 그리고 i7 전기차는 너무 가격이 많이 오른 것 같습니다. 2억 1천만 원대가 전부 넘어가고, 그리고 이 투톤 칼라 있죠. 투톤 칼라는 뭐 자그마치 2억 4천까지 가고 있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은 근데 이게 좀 궁금하실 거예요. 그러면 7 시리즈는 할인을 많이 해주는데 이거 할인 없어? 이렇게 물어보실 겁니다. 지금 공식적인 할인이 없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번 말일이나 내년 초쯤에 나가면 분명히 할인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허프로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은 7 시리즈 풀체인지를 계약을 딱 하시죠. 바로 출고하지 마시고 질질 끄세요. 질질. 보름이나 한 달만 질질 끌면 그래도 할인이 어느 정도 나올 거라고 이 허프로는 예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인테리어 이제 칼라하고 이런 부분인데 이 부분은 우리 시청자분들이 쭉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 그리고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는 나는 이것만 봐서 너무 헛갈리고 잘 모르겠어. 또 연세가 드신 분들은 잘 안 보이십니다. 그럼 지금 카톡 주소 지금 나가고 있거든요. 이 카톡 주소로 보내주시면 우리 디자이너들이 전부 이게 디자인을 해놨기 때문에 보기 쉽게 제가 카톡으로 해서 이 파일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BMW 7 시리즈 740i 같은 경우는 현재 이 즉시 출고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은 앞에 보시 쫙 나가고 있죠. 허프로한테 연락 주시면 허프로가 이 로켓 출고를 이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옵션입니다. 옵션 들어가 있는 거 이제 여기서 동그라미 친 것은 옵션이 들어가 있는 거고, 이게 슬래시로 된 건 옵션이 빠진 것입니다. 요거는 이제 참고하시면 되고, 이 추가 옵션은 좀 읽어 보십시오. 이거 읽으면 너무 시간이 지체되니까요. i7 전기차 이제 칼라하고 외장 칼라, 이 내장 칼라, 그리고 이제 패키지 옵션 740i 외장 칼라, 이 내장 칼라, 그리고 주요 옵션이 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자, Individual. 이번에는 individual 투톤 페인트입니다. 요것도 상세히 보시면 휠 디자인까지 아주 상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이 허프로한테 얘기하시 허프로가 파일 보내드리겠습니다. 허프로가 생각할 때는 이 BMW 7 시리즈 풀체인지 모델이죠. 그리고 이 벤츠의 S클래스, 요 모델은 좀 성격이 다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게 쉽게 얘기하면 S클래스는 이 승차감 위주가 훨씬 더 많고 BMW는 스포츠성이 좀 강하다. 그리고 이 벤츠 같은 경우는 날렵한 로켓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BMW는 우람한 근육성 있는 이 탱크다. 요렇게 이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BMW하고 벤츠가 이 추구하는 아이덴티티는 분명히 다릅니다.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는 이 선택 장애가 오시면 허프로 직통전화 쫙 나가고 있습니다. 여기로 전화를 주시면 허프로가 그 선택 장애를 바로 해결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BMW에 대한 이 상품 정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카카오토의 허프로였습니다.